파운드당 몇 개로 뭐 파운드 대신에 1달러당 몇 개로 에소메뉴 달러로 하면 되겠습니다 에소메뉴 달러를 그렇게 as so m p e e 개당 얼마로 근데 이 a 피스 가요 이기한 건데 이, 이, 이 붙어야 됩니다 이게 붙어야 돼요 이게 어피스가 붙어야 됩니다 이게 희한게 있어요 oranges are 20 cents a piece 개당이야 개당 o r a 는 개당 20 센트이다. 이치를 쓰는데 이치가 이제 가, 훨씬 흔한 표현이죠. 업이 쓰는 더 이제 더문어적인 음, 표현이고. Apple 사 소울에 so many pound. 애플 사과는 파운드당 몇 개로 팔린다 그렇게 해석됩니다. 달러는 몇 개다. 그러면 이제 달러는 좀 약하니까 달러 하나 하나밖에 안될것 같은데. As so many dollars, as so much, as so many pound 이렇게. 파운드나 몇 개로 Rice is now sold at so much a kilogram. 1kg당 얼마로 쌀은 판매된다 어디서 있어요? At so much는? 얼마로? At so many는? 몇 개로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어 파운드든지 네, 뭐 다다든지 이건 얘 네. 개당 얼마로 이렇게 나누지 They s a y b e a c h e s a s so much a piece. 그들은 그들은 막연한 사람들이야. peaches가 복숭아. 복숭아 를 개당 얼마로 판다. 왜 개당 얼마로가 바로 at so much a piece, a so much a piece, a so much a piece, a s so much each, a so much each라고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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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현합니다. They engage in a s so much a month, by the month. 그들은 월당 얼마로 월당 얼마로 돼를 한 달에 얼마를 0지월 단위로, 한달 단위로 월 단위로 0를 고용했다. 한 달에 얼마 주기로 0 0 0 0결0 0 0 0 0 0 a 0 many, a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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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0 0 so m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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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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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0 a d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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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many, uh, not, b s o many m a 가 이제 화폐 단위를 넣으면 되겠고요. 에 u 머 체피스는 a h 얼마로가 되겠습니다. y o So much i s c 47번. 47번은, 이난도도 a n 우위를참아다 이기다 고난도 do 나오는 아주 c 차적적인영 i 입니다어위로 네, 생각하고 외워야 됩니다. 때문에 Have get the better best of 가 Have get the better best of Have 대신에 get the better 대신에 best of Have hold, get gain take the upper hand of Have get gain Have hold, get gain take the upper hand on of over 이기다 Defeat 아니요 이기다 Defeat No one can get the better of her in an argument 아무도 논쟁에서 그녀를 이길 수없다 nobody can defeat her in an argument. no one can get the better word in an argument. 논쟁에서 아무도 그녀를 이길 수가 없다. 우위를 점할 수가 없다. Our team managed to get the upper hand in the end. 우리 팀이결국에서는 용케 결국 그 말이야. 이게 매니저 용케 못마다 결국 우리 팀이 결국은 이겼다. 가까서 이겼다 해도 되고, 이렇 이겼다 해도 됩니다. He was determined to get the, the better of his competitors. 그는 자기의 경쟁자를 이기기로, 경쟁자, 여기 뭐라고 나왔어? 경쟁 상대라고 했 경쟁 상대를 이기기로 굳건히 결심했다 He was determined to get the better of his competitors. Get the better of, have, have the better of, have the better o 다해 사실 여기 해부 개인도 있습니다만 해부했다. 대한 베트남과 우위를 점하다. Government troops have the upper hand in the offensive. 공세에서 전군이 공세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다. 현재기 때문에 have the upper hand. 우위를 점하고 있다. When it comes to checkers, when it comes to checkers, checkers. 아까 장기 장기. When he comes to checkers, my son usually has the whip hand over me. 내 아들이 되게 나를 이긴다. Have the whip hand over. 마찬가지 이것도 이기다. 이거, 이거 하나 저쪽에다 써놔야겠다 이것도, 이것도 이기다. Have the whip. Have the whip hand over가 이것도 이기다. 그냥 이것은 어기로 생각하고 외워두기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 2 9 1조 이쪽으로 와서 어? 자 단어를 먼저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는 smart, 다음에 이제 smart, 다음에봐 careful, 신중한, person 사람, expensive 비싸, m a n t e r matter 영어는 matter, b e a u t y s a l o beautiful, o n 그렇게 말함합니다, 글쎄 이 원어민들은 어떻게 말하는지 한번 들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살롱 살롱이 아닙니다. 살롱 그런데 여기서는 어떻게 말하는지 보겠습니다. 미국식 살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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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국식 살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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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국 영국에서 살롱 되거든요. 완전히 다르겠습니까? 이토익시모데이 영국식 사나 나오려면 나도 못 알아들 수 있겠습니다. 사이라고해 미국에서 영국에서 사나 미국산 사나 미국산 뷰리 사나. 사나 그렇게 말하거든요 사나 러시아사 뷰리 사나 이게 미용실입니다. Finish quickly 신속히 fast 빨리 hard yes. river deep. This point i 지점. 포인트는 지저분지고 At midnight 한 밤중에 Beautifully 아름답게 okay. There's one 자기야 자기야 요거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Important goal 중요한 목표 Important가 중요한 goal이 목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문법은 무엇이냐 최저급 앞에 들어가 붙는 경우와 안 붙는 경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반대 최상급, 최상급 다음에 오부인, 아이 오거나 관계대면사 절이 오는 경우 그때는 덜을 붙입니다. 최상급 앞에는 덜을 붙인다는 그이일반적이 가장 일반적이에요. 그냥 뭘붙여버리요 그냥 최상급 앞에더덜 붙여버려요. 그래서 오부가 왔네, 인이 왔네, 관계대면사 왔네. 그러면 다 더를 붙인다. 최상급 다음에 오부인, 아이 오거나 관계대면사 절이 오면 <laughs> 덜을 붙입니다. 상대 최상급이란 말은 뭐냐면 상대가 있는 거야. 내가 가장 잘생겼어 우리 동네에서. 그러면 상대가 있지요 상대. 그러니까 우리 동네에서가 있는 거지 이렇게 내 친구들 중에서 이렇게 네가 만난 사람 중에서 이렇게 상대가 여러 있기 때문에 더워를 붙입니다. 한번 읽어보죠. 한번 따라가. It was the happiest day of my life. 그것은 내 인생에서 그날은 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날이었다. 당신을 만난 그 날. The day when I met you for the first time. It was the happiest day of my life. 그날매일에서 가장 행복한 날이었다. Messi is the best player on his team. Messi는 자기 팀에서 가장 훌륭한 선수다. On his team. 이 팀에서라는 상대가 있죠. 상대. John is the smartest boy in his class. John은 학교에서 가장 영리한 소년이다. 자, 약금에 역시 상대가 있다. Diamond is the most expensive of all metals. 다이아몬드는 모든 금속 가운데 가장 비싸다 역시 모든 금속이라는 상대가 있습니다. My mom is the most c e l e f u l person that I know. 엄마는 내가 알고 계신 분 중에서 가장 신중하신 분이다. 내가 알고 있는 사람이 여러 있어. 그중에서 가장 신중한 분이다. 아까 말한 더 최상, 더, 더 최상. 뭐야? 에세오메세흐노사 비용내내명사된 최상급 명상된 것에 해당됩니다. 다음 역. 서술용사상 최상급, 서술적 형용사는 설명하는 것에 서 설명할게. 이동사 뒤에서 설명하는 것을 서술을 꾸며주는 것을 안정적이라고, 설명하는 것을, 설명하는 것을 서술적 용법이라 하는데, 흐름상 비교 대상이 분명한 경우로서 더를 붙이지만, informal English, 격식이 없는 비공식 영어에서는 생략할 수도 있습니다. 말할 때는, 말할 때니까 뭐 길려고 귀찮으니까 막 생략해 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문법에서는 겨울이 가장 춥다, 그러면 겨울이 가장 춥다 해서 상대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이라는 것이 내포되어 있죠요덜 붙여야 맞습니다. 네. 근데 상대가 구체적으로 없어 그러니까 그냥 말할 때 winter is cold s 이렇게 그를 생략하고 말을 해버린다 이것입니다. 에네벨을 구하였다 이런 것에 에네벨이 가장 어려웠어 이말 속에 말하는 사람 속에 에네벨 말고 다른 여러 친구들이 있어서 그 중에 에네벨이 가장 어려지 이렇게 이제 말하는 것입니다. 서술적으로 흔히 비교대사에 분명히 있어 에네벨이 가장 어려다라는 것은 그 예를 들어서 뭐 다섯 명이 있었다 여섯 명이 있었다 세 명이 있었다 그 중에서 에네벨이 가장 어려다 이런 내포미가 네 되어 있습니다. This restaurant is the s t 이 식당이 가장 좋아. 이 식당이 가장 좋아. 이 식당이 저식저식저식 이렇게 있는데 이식당 가장 좋아. 이렇게 그름상 상대가 있다는 것을 할수 있는 거죠. This beauty salon is the cheapest. 이 미용실이 가장 값이 싸. 이 미용실, 저 미용실, 저 미용실 다 있는데 이미용실 가장 값이 싸. 그런 말이 되어 습니다 This beauty salon is the cheapest. 이렇게. 부사상대 제작금. 덜 붙이지만, 역시, 인포멀 이글씨는 덜 생략할 수 있습니다. 부사도 말이죠. 상대가 있어. 상대가. 부사는 동사를 꾸며주죠. 상대가 있기 때문에 덜을 붙입니다. 그런데, 말할 때는 귀찮잖아요. 왜 덜까지 붙여? 그래서 말할 때는 빼버리고, 말한다 인포멀 이글씨로 말은 말할 때상관이 격심을 차리지 않는 요, 대화체에서는 생략해버립니다. Now we finish e m finish t m o e quickly. Now we are 가장 빨리 끝냈어. 가장 빨리가 끝냈다 동사를 꾸며줬다 동사를 꾸미는데 부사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더를 붙입니다. I run the fast in fastest in my class. 내가 우리 반에서 가장 빨리 달린다. 역시 가장 빨리가 r u n n 는 동사를 꾸며주는 부사이지요. 네. 상대가 있어 우리 반에서 그렇기 때문에 더를 붙이지만. 말할때는 빼버린다. 근데 이걸 갖다가 말할때빈빼버다 그러다가 그냥 뭐 문법책들 대부분 갖고 있는 문법책들이 부사에서는 생략가능하고 이렇게 그래요. 아니 생략가능하면 생략한다 이런 식으로. 웃기고 있습니다. 생략. 한다가 아니라 생략할수도 있다 생략할수도 있다. 그럼 그문법에서 그럼 안되는거야 그러면 문법에서는. 문장 쓸 때는 안된다 이쓸 때는 Informal English 소위 말인 Informal 혁신이 없는 격식이 없는 그런 경우에서만덜를 빼면 어 부사로 막 빼버리는 거 아닙니다. Jill did the best in the test. j i l l 시험에서 가장 잘았다지 i l 리 시험에서 시험을 가장 잘 치렀다. 역시 가장 잘이 동사를 수식하기 때문에 부사. 응. His ladys, the h a r n i n his c l a s 그는 한글에서 가장 열심히 공부한다. 가장 열심히가 동사를 수식하기 때문에 부사. 부사하 최상급은 붙이다 근인데 말할 때는 그냥 귀찮아. Are you happy를 말할 때, you happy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 You happy 이렇게. 자, 여러분 점심 먹었어요? 여러분 점심 먹었어요? 그러면 너 점심 먹었냐? 뭐 did you have lunch? Did you have lunch? 이렇게 해야 되는데, did you have lunch 너무 no, 귀찮아 말이니까, 그러니까, you had lunch 이렇게 한다고 해서 누가 먹어달아 볼겠습니까? You had lunch가 못 먹는 거 맞습니까? 틀리지. 나는 여러분의 정확한 영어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정관사를 붙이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절대 최다급 독일한 사람이나 사물을 다른 상황에서 비교할 때는 상대가 없을 때는 절대 상대가 없을 때, 상대가 없을 때는 붙이지 않습니다. 보세요. 이 강은 이 지점이 가장 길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강이 하나 있어, 하나. 혼자 놓고 여기가 있고 여기가 있고 여기 있는데 이 지점이 가장 깊단 말이야. 그러면 상대가 없잖아요. 강 혼자니까 강 혼자 놓고 이집 가장 깊다. 음? 나는 주말이 가장 바빠요. 그러면 나 혼자 주말 주중 월 바쁘고 나는 주말이 가장 바빠. 그러면 I'm busiest on weekends. 그렇게 도을 붙이지 않는다이 것입니다. I'm happiest when I'm with my o m 나는 엄마와 함께 있을 때 가장 행복해. 나는 그대와 함께 있을 때 가장 행복해. 그면 I'm happiest when I'm with you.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대와 함께 있을 때, 누구와 함께 있을 때, 누구와 함께 있을 때다 여러 가지, 나 혼자만 가지고, 나 혼자만 가지고 비교하기 때문에 덜을 붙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나는 내 친구들 가운데 가장 행복해. 그러면내 친구들이 사귀었기 때문에 그때는 덜을 붙니다 붙인다 그것입니다. 아시아지, 하와리에 나 나는 자정 자정에 한밤중에 가장 열심히 공부한다. 나는 한밤중 저녁 오전 새벽.